네, 지금 1월 1일자로 인천시가 발표를 했더라고요.
예,
지금 뭐 국회에서 국비가 지금 2조 원이 돌파했다, 2조 원을 돌파했다.
예,
특히나 또 아시안 게임 증액과 관련해서 지금 지원이 지금 많이 늘었다고 발표를 했어요.
예, 예,
지역 의원님들이 지금 많은 고생을 하고 노력을 해서 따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자랑 비슷하게 조금 간략하게.
예, <laughs> 예.
예.
물론 이제 인천의 국회의원들이 다들 열심히들 노력을 하셨고, 또 아울러서 우리 중앙정부에서 보는 인천의 위상이 이만큼 달라졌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인천은 뭐 다 아시다시피 인천공항과 인천항만과 또 경제자유구역도 세 곳이나 되고, 또 공단도 잘 발달돼 있고, 만들기만 하면 판매를 할 수 있는 수도권의 2,500만 시민도 배후에 잘 이렇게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무한한 발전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인천의 진가를 잘 몰라줘서 인천이 국비뿐만이 아니고 각종 사업에서도 좀 소외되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국비 지원이 2조 원 시대를 맞았다고 하는 것은 인천의 위상이 그만큼 높아졌다는 얘기고요. 이제 올해 인천 아시안게임도 있는데 아시안게임을 잘 치르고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러한 잠재력을 잘 발휘를 하면 우리 인천이 국가 발전의 어떤 주도적인 지역으로 역할을 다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측면에서 참 잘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그 앞으로 뭐 이제 행보, 뭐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네, 우리 당은 예, 이런 식으로. 예.
우리 당은요, 예. 올해 이제 6.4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 선거 때 가갖고 우리 시민들한테 표를 달라고 이렇게 하고 뭐 이 시민들을 이 표를 주는 수단으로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 시민들이 정말 무엇을 답답해하고 가려워하는지를 잘 파악해서 시민들과 소통해서 평상시에 아주 성실하게 인천 시민들을 위한 그런 노력을 하면 우리 시민들이 다음 지방선거에서도 올바른 판단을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인천이 한편으로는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천의 부채 문제라든지 교육 문제라든지 풀어나가야 될 그런 숙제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새누리당이 인천의 잠재력을 극대화시키고 인천의 현안을 잘 챙겨서 인천 시민들의 꿈을 이루는 그런 정당으로.